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입니다. 토요일이죠. 제라늄 꽃이 만개를 해서 조만간 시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상으로 남겨놓습니다. 너무 예쁘네요. 오늘은 토요일이고 어, 일정을 잡았다가 어, 화성은 전곡 산업단지에 지금 뱃놀이 축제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대부도에 들어가기에는 차가 많이 밀릴 것 같고 해서 오늘은 그냥 개인적인 볼일을 보는 것으로 스케줄을 잡았습니다. 해서 제라늄 꽃이 시들기 전에 이렇게 예쁜 꽃을 영상에 남겨 놓아야 내년에 또 비교해보고 어, 작년에도 이렇게 피었었구나, 어, 잘 자라주기를 기대하면서 영상을 찍습니다. 그냥 지나가기에는 너무 예쁘게 피었네요. 음, 이제 겉잎이 마르고 시들 것 같습니다. 또 그 옆에 새로운 싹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교대로 교대로 유월달 내내 꽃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은 너무 예쁜 꽃은, 음, 초기 화면에 나타나지를 않고, 어, 설명을 하면서 지나가다 보면은 아주 안 좋은 모습만, 음, 대표 화면에 찍히더라고요. 저는 기술이 별로 없고, 어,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이 그냥 찍어서 바로바로 올리기 때문에, 음, 예쁜 초기 화면을 만들고 싶은데 그게 뜻대로 안 되네요. 그래서 꽃 모양만 찍어서 <laughs> 올려볼까 합니다. 또 어떻게 대표 화면에 나타날지는 모르겠네요.
너무 예뻐. 제가 베란다에서 어, 이렇게 동영상 찍는 거를 모르고 저희 신랑이 저한테 파프리카에 음, 마요네즈를 묻혀서 갖다 주는 거예요. <laughs> 오늘은 하루 종일 집안 청소를 했답니다. 모처럼 여유롭게 청소를 했네요. 먼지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. 살림만 하고 있다면 음, 깨끗하게 하고 살겠지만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집에 좀 소홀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어, 장호원에서 저희 형님이 파프리카를 한 보따리 사주셨어요. 그래서 파프리카를 썰어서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어놨다가 요렇게, 요렇게 마요네즈에 묻혀서 먹습니다. 어, 색깔이 별로 안 예쁜데요? <laughs> 얼른 감춰야 되겠는데요? 어, 파프리카 맞아요. 파프리카. 파프리카 많이 드시고 건강해지세요. 저는 파프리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해서 샐러드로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. 제 소원이 또 하나 생겼죠. 비닐하우스를 지어서 이렇게 식물들을, 식물들을 키우면서 꽃도 보면서 노후를 보낼 수 있으면 좋겠다. 이런 꿈을 갖고 있습니다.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인생은 뜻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요. 오늘 토요일 즐겁게 보내시고 또 만나요. 제라늄 너무 예쁘네요.